같지만 뭐 금강체라는 거는 사실 옛날 스킬인데 내성을 주는 거예요. 요즘에 이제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 그러니까 라이즈부터 선브레이크까지 뭐 크로스라고 보는 게 낫던데, 크로스 시리즈 한정으로는 조충곤이 내성 기능이 진짜 존재했거든요. 이제 월드에 있는 거는 좀 많이 약화된 버전이고, 그 뭐야 포지 당시의 조충곤은 그냥 삼진액 보면 공격력 일 점 이 배에 공격력 이중 버프라서 말도 안 되게 셌단 말이에요. 아, 이중 버프는 아니구나. 근데 그 조, 포지 조충곤이 개사기였던 이유 중에 하나를, 개사기였던 그 당시의 이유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모논 아, 월드 아이스본에도 존재는 하는데요. 이거를 따로 스킬을 뛸 순 없어요. 이 움찔 감소 스킬에 원 플러스 원의 개념으로 붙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조충곤 진액의 일부 효과 상승이라는데 저게 그냥 황진액의 효과 상승이에요. 그냥 금강체 띄운다예요. 그러니까 바람 맞고 움츠리는 거랑 찔러서 움츠리는 거랑, 그리고 이게 황진액이 있으면 사실 뭐야 맞고 날아가서 굴르는 것도 움찔 감소가 있으면 좀 경감이 되기는 하는데, 그러니까 자세를 다시 잡을 수 있게 도와주긴 하는데 딱 그 정도까지입니다. 어차피 우리가 맞고 싸우, 이 게임은 맞고 싸우는 게임이 결코 아니에요. 음, 일단 이 금강체라는 거는 발동을 하면 지, 지진, 풍압, 그리고 귀마개 삼 레벨을 다 보유하게 되거든요. 일단 귀마개 삼 레벨이 보유가 되는지 안 되는, 아닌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귀마개 스킬 사 레벨을 일부러 만들겠습니다. 왜냐면 귀마개 삼 레벨은 저 뭐야 포요대를 어떻게 무마할 순 없고 포요소만 완벽하게 막을 수 있을 거예요. 보자, 어딨나.
아, 있다. 자, 보시면 포요소의 영향, 포요소를 무효하고 포요대의 영향을 줄어든다, 이런 식으로 써있죠. 그래서 이렇게 방음주를 장착하겠습니다. 자, 방음, 저는 귀마개 이 레벨을 띄었어요. 그리고 단지 움찔 감소 삼 레벨을 띄었을 뿐입니다. 만약에 이제 내가 고룡급 몬스터를 상대하는데 귀를 안 틀어막는다. 그러면
ごきげんよう。
귀마개가 오 레벨이기 때문에 소리 뻑뻑 질러도 별로 티가 안 나겠죠. 소리야 바람 가지고 장난 많이 치는 친구한테 가봅시다. 우선 금강체를 발동시키기 위해서는 황진액을 먹어야겠고, 그리고 기능을 발동시키기 위해서 백진액을 먹어야 되므로 백과 황진액이 필요합니다. 적진액은 필요가 없어요, 따로. 뭐 때마침 헌터가 귀를 잘 막아줬는데 지금 귀마개 이 레벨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귀마개 삼 레벨만, 그러니까 황진액만 먹으면 귀마개 삼 레벨이 되겠, 귀마개 오 레벨이 되겠죠? 어, 어디 갔냐?
일단은 귀마개 오 레벨을 지금 만들어진 상태인지 아닌지 확인하려면 이제 뭐야 이 녀석이 포효를 지르는 그때 보면 알겠죠. 그때 제가 황진액을 물고 있으면 아마 저는 오 레벨일 겁니다. 왜냐면 이 플러스 삼에서 오니까요. 지금 이렇게 구를 수 있는 것도 뭔가 풍압대가 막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거 풍압 소라. 어? 지금 보니까 귀를 안 막았죠. 원래 저거는 귀 막, 헬플레어는 귀 막고 그 다음에 짤리를 여러 번 넣어서 그러니까 귀를 막아, 막고 그 다음에 귀 막다가 정줄 놓고 그대로 타 죽어야 되는데 그냥 움-, 잘 움직인 거 봐선 확실히 확실히 저 뭐야 삼 레벨분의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몬헌 월드 내에 지진이랑 그 뭐야 풍압, 대 이런 걸 다 쓰는 몹은 흑룡밖에 없는데, 흑룡은 솔직히 말해서 이 뭐야 금강체를 띄우면 여러모로 시간적인 손해를 많이 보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흑룡 자체가 시간이 너무 촉박하게 주어져 있는 데다가 체력이 많아서 그걸 감안하면 결과적으로 함부로 금강체를 못 써요. 아이씨, 왜 이렇게 많이 맞냐. 그러면은 금강체를 어떨 때 써야 되냐? 없어요. 의외로. 뭐 바젤기우스 같은 거 잡는 거 아닌 이상, 뭐 바젤기우스 잡을 때나 겨우 쓰지, 뭐 막상 정작 쓸 때가 생각보다 너무 없어서 이거를 <laughs> 줘도 쓰기가 애매한 상황이 너무 많이 터집니다. 너무 애매하게 터지기 때문에 상황이.
뭐 바지의 기수도 막상 통합이 발생할 패턴이 몇 개 없어서. 아니 근데 플레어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와? 버그가 있는 것도 아닌데. 플레어가 너프 먹은 패턴도 아닌데. 아이고 프라이팬 놀이. 지금 원래대로라면 떨어져, 맞고 떨어져야 되죠? 근데 맞고 떨어지긴커녕 지 할 일 다 하고 그냥 내려왔죠. 그게 포효를 오 레벨을 막아버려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포효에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금강체를 띄우는 게 좋은데, 약간 좀 금강체에 충고를 하자면, 그럴 거면 그냥 심하게 띄우세요. 임계브라키 잡을 때 뭐 금강체 띄운다고 뭐 진실의 방 오픈이나 이런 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죠? 그냥 점프하면 되는데 그걸 왜 굳이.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임계브라키가 과연 지진을 얼마나 자주 사용하고 소리는 빽빽 지르지만 과연 얼마나 지진과 바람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치는 녀석인가 라고 생각해보면 임계브라키가 막상 바람 가지고 장난치는 거 얼마 없을 텐데요.
대부분 몬헌 월드 내에 존재하는 몬스터는 딱 두 종류 부류예요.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 바람을 일으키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지진을 일으키거나, 세 가지를 다 하는 놈은 없어요. 솔직히 세 가지 다 했으면은 뭐 올인원으로 움찔감소 챙겨서 그냥 뭐 막아볼 수 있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금강체에 대해서 언급을 하자면 스킬은 좋아요. 금강체의 내성 효과는 그냥 기본 기능으로 탑재시켜주는 게 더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기능입니다만, 하필이면 이 기능을 발동시키기 위해서 들어가는 스킬이 움찔 감소라는 점, 움찔 감소가 그리고 비용이 결코 가벼운 스킬이 아니라는 점, 이 두 가지 때문에 확실히 금강체만 놓고 보면 금강체는 진짜 좋은 스킬이지만 그 주가를 움찔 감소가 전부 다 깎아먹는다.